안녕하세요, 석훈쌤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 산업기사와 산업안전기사 응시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국가기술자격증 중에서 안전 전문가로 현장의 선임 관리자로 의무 채용이 되는 자격증이기도 한데요. 자격증 활용 정보는 정말 너무 많지만 영상을 보고 있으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구구절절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이쪽 분야에 뜻을 두었다면 취득해야 하는 필수 자격증 중 한 가지입니다. 관련 전공학과 대학을 졸업하신 분이라면 전문대졸자면 산업안전 산업기사를, 4년제 대학 졸업자는 산업안전기사를 응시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비전공자나 학력, 경력 조건이 되지 않는 분들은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것부터가 아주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자격증의 응시 자격을 가장 수월하게 갖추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산업안전 산업기사에 대한 응시 자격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해보자면 관련 학과로 전문대 이상 학력 조건을 갖춘 사람이거나 실무 경력이 2년 이상 되거나 유사한 분야의 산업기사 소지자, 이 정도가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 되고, 기사 응시 자격은 관련 학과 4년제 대학 졸업자이거나 실무 경력 4년이 되거나 유사한 분야의 기사 소지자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러한 응시 자격에 충족되지 않으셔서 영상을 지금까지 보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 전에 우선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PC, 노트북, 휴대폰을 통해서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을 취득한 다음 일정 학점에 도달하게 되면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게 되는 제도인데요. 여기서 먼저 자격증별로 필요한 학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산업기사는 41학점, 기사는 106학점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전문대를 다닐 때 2학년 때 산업기사 시험을 볼 수 있고 4년제 대학 같은 경우는 4학년 때 기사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처럼 동일하게 각각 41학점과 106학점이 대학 졸업 예정자 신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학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학점을 채워서 시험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소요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최종 학력에 따라서 준비 기간은 전부 달라집니다. 그리고 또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는 수업뿐만 아니라 일부 자격증도 학점으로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보유한 자격증에 따라서 준비 기간이 달라지실 텐데요. 여기서 만약 산업안전 산업기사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내가 관련된 전공자가 아닌데 전문대를 졸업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학습자 등록만 관련된 전공으로 신청을 하시고 전적대 학점을 끌고 오시면 바로 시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실 필요 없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나는 따로 대학도 다니지 않았고 취득한 자격증이 하나도 없는 최종 학력이 고졸학력자인데 준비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통상적인 준비기간을 말씀드리자면 산업안전 산업기사는 1학기에서 2학기, 산업안전기사는 보통 3학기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여기서 한 학기는 4개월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물론 딱 정해진 날짜는 아니고 학생이 수업 외에 자격증 취득 혹은 독학학위제 시험 합격 같은 거를 병행한다면 충분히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목표하고자 하는 회차의 시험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수업을 들으실 때 진행하게 되실 전공은 경영학 전공으로 진행이 되실 거고, 그 이유는 학점은행제 경영학 전공은 생산관리 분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산업안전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의 응시 자격이 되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다른 대부분의 국가기술자격증 응시 자격도 동시에 갖춰지는 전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산업안전 산업기사와 산업안전기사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여기저기 너무 많은 글이 있고 너무 많은 영상들이 있으셔서 어느 정도의 정보는 알고 있지만 확신을 못 가져서 수업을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시작하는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망설이고 있으시는 분들 또한 많으실 텐데요. 지금 벌써 내가 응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 맞는지 궁금하시거나 지금 내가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데 내 최종 학력은 어떻고 나는 땡땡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 얼마의 기간이 소요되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위에 보이시는 카톡 아이디를 통해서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준비하시는 과정에 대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산업안전 산업기사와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준비하기 전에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시고 꼼꼼한 플랜 점검을 하고 내가 정말로 이 과정을 진행했을 때 응시 자격이 갖춰지는 게 맞는지 꼭 직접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확인도 한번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학습 플래너 석훈쌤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